자, 님들 봐봐요. 제가 이거 제노스인가? 얘 진짜 연습했거든, 얘들아. 봐봐, 봐봐, 봐봐. 진짜 봐봐, 얘들아. 진짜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진짜로. 진짜로 그냥 연습 그냥 끝났어. 자, 일단은 제노스 여러분 스킬 아십니까? 일단 평타부터가 다르죠. 예, 여기서 평타에서 그냥 불꽃이 나갑니다. 끝났죠? 1번 기술 바로 그냥 주먹 쳐서 올려서 떨구는 거. 2번 기술 돌진해서 날리는 거. 자, 3번 기술 바로 그냥 블리츠 샷. 일단은 퀄리티부터가 기가 막히잖아, 얘들아. 자, 그리고 4번 기술 그냥 점프해서 내려 찍어버리는 거. 딱 요 정도, 요 정도인데, 그래서 제가 이 콤보를 어떻게 준비했냐, 진짜 연습 많이 했거든요. 요걸로 랭게임 5연승 했어요, 얘들아. 진짜로 이걸로 랭게임 5연승 했는데 보여줄게. 자, 콤보 평타를 3대를 때려. 그 다음에 1번을 써. 날리자마자 2번을 쓰고 평타 대시한 다음에 날리고 4번으로 내려 찍고 점프해서 3번 발사. 원콤. 끝났잖아. 어때 얘들아, 연습 많이 했지? 응, 연습 많이 했어, 연습 많이 했어. 아, 형 진짜로 가강전 병 느껴가지고 진짜 연습 많이 해왔거든요. 안 맞는다고요? 아, 진짜 맞아, 진짜 진짜 맞아. 내가 보여줄게. 이거 피해진다고? 에헤이, 보여줄게요. 랭게임에서 형 실력 증명할게. 자, 잠깐, 잠깐, 잠깐. 일단은 각성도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자, 각성 활성화. 우와, 끝났죠? 예. 1번 기술 썬더킥. 이야, 얘들아 왜 이렇게 멋있냐? 두 번째 기술 스피드 블리치 드롭킥. 야, 자, 세 번째 기술. 요게 이거구나. 진짜 너무 멋있는데 얘들아. 자, 4번 소각. 이야, 끝났다. 끝났어. 야, 이 맛이지. 뭐가 자꾸 끝나냐고. <laughs> 퀄리티가 끝났어. 아, 1번으로 반격돼? 아, 그래? 자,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이거 연습 많이 해왔거든요. 진짜 랭게임에서 보여줄게. 진짜로. 님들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5연승. 5연승 보입니까? 여러분들. 나, it's me. 응, 나. 5연승. 5연승의 솔로 랭크 포인트 25점. 나, 인증. 봤지, 얘들아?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결투 들어오세요. 아, 여러분들 진짜 연습 많이 했어. 아, 봐봐, 봐봐, 봐봐. 님들 믿고 봐도 될 것 같아. 뭐야, 상대 왜 안 들어오냐, 얘들아? 저기요, 어디 갔어요? 아니, 뭐야, 이거. 아, 형하고 PVP 할 생각에 쫄아서 나갔구만. 인정이다. <laughs> 아, 자, 다음 상대. 아니, 형 튕김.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 원래 고수는 자만하지 않아요. 겸손하죠. 보여줌, 보여줌. Come on. 그렇지? 그렇지. 상대 탈출 한번 시켜주고 다음번에 준비.
빠져주고 막았지? 야, 죽었다. 이거 이분 죽었다 이제. 가라! 따사! 따! 봤지 얘들아? 형 쩐이랑 달라. 맞고 하나 둘 셋 타다다다다다다 탕탕. 탈출할 거 예상한 다음에 대시평. 아! 아 뭐야 이거? 발사! 그렇지. 기가 막히잖아 얘들아. 각성. 니냐! 아 볼레츠 드롭 킥. 요 정도? 얘들아 어때? 어땠어? 자, 6연승 갑니다. <laughs> 너 반으로 쪼개기. 오케이. 자, 6연승 했고요. 6연승. 아, 나 근데 실력 진짜 너무 많이 늘었는데 얘들아 진짜로. 자, 다음 상대 10연승 가자고요. 아, 님들 10연승 기본이죠. 님들 저 진짜 감 다 잡았거든요. 어? 저분 나랑 같은 건데? 등에 리카를 착용하고 계시거든요. 4번! 내려찍고 준비하고 있다. 발사! 끝났지. 이거잖아 얘들아. 끝났지. 옆으로 피하고. 아! 오! 뭐야? 각성! 스피드! 킥! 따삭! 끝났잖아. 응, 끝났어, 끝났어. <laughs> 아, 이거 확실히 실력 많이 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7연승. 7연승 갑니다. 7연승. 아, 좋았다, 좋았다. 평타를 느리게 치면 쿨 타임 줄어들어서 좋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분 스킨 저거 뭐냐, 저거? <laughs> 아니, 이런 스킨은 어디서 나는 거야, 저런 거. 아. 오! 자, 다음 상대. 야, 59 랭크인데? 님, 몇 킬임? 저건 몇 킬이지? 9000kill이라고요? 할 수 있다, 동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상대는 9000kill이야. 잡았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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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야! 제트! 킥! 발차기!
<laughs> 와, 이걸 오케이겠지? <laughs> 아니 약간 좀 봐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8연승 가져갑니다. 8연승. 얘들아 8연승이다. 자, 다음 이제 앞으로 10연승까지 단 두 걸음. 아, 초고수인데? 잠깐만. 아, 이분도 고수다. 님 몇 킬이에요? VIP 샀어 얘들아 저분은. 아, 큰일 났다. 3000kill 이상이라고요? 아, 아니야 동이야 너 할 수 있어 진짜. 집중하자 집중 얘들아. 이분은 3000kill 이상이래요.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반격기. 와, 아니 고수분들은 때리다가 약간 춤을 춰요 여러분들. 아니 뭐야 이거. 발사. 제발. 오, 내려찍기. 아, 야야 이게 아, 반격기 진짜. 그렇지! 나이스! 얘들아 10연승까지 마지막 한 걸음. 와 얘들아, 아 얘들아 진짜 10연승이다 이제. 마지막 한 판, 마지막 한 판. 갑시다 갑시다. 10연승 10연승 가자. 제발 제발 내 상대 누구야 제발. 제발 좀 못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없어요? 못하는 사람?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제발 제발. 오, 누구야? 아 누구지? 아 누구지? 와 고수다 고수다. 님 몇 킬임? 아, 얘들아 이거 이기면 10연승이다. 가자. 얘들아 집중 집중 집중. 뭐지 저분? 몸에 이상한 아우라 같은 게 나오는데? 아니 사람들이 가로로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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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 제발 잠깐만. <laughs> 망했는데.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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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아, 아니 뭐야. 아니 내 팔. 아, 나 팔 왜 이렇게 짧은데. 아니, 아, 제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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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이게 왜 날아가냐. 우와. 아! 탈출 탈출 탈. 근데 님들 저 실력 진짜 많이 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아, 이 정도면은 진짜 제가 볼 때는 실력 진짜 많이 늘었다. 인정? 진짜 여러분들 진짜 연습 많이 해왔거든요. 와, 많이 늘긴 했어. 좋았어 좋았어.